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을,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 퍼센트가 추가 할인이 돼요. 핑크펜도 같이 있어. 귀여워. 오만 팔천 원인데 진짜 나 이만 구천 원에 샀어. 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 오늘도 돌아온 패션 하울 영상인데요. 오늘도 제가 이제 저번에 서울스토어에서 구매를 했다 했어요. 제가 원래는 지그재그라는 어플을 되게 많이 사용하다가 비슷한 가격인데 그리고 조금 더 주면은 퀄리티 있는 좋은 걸 쓸 수 있으니까 서울스토어에서 <laughs> 자꾸 쇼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서울스토어에서 쇼핑한 걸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총 한 얼마였지? 오십칠만 원 정도? 오십칠만 사천 원 정도 이 정도 이제 제가 이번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원래 살 계획이 없었는데 정말 제가 너무너무 사고 싶었던 코트가 여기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 제가 인스타에도 막 이거 살까요? 말고 정가 주고 살까요? 말까 막 이랬던 건데 그게 삼십 퍼센트를 할인을 하는 거야. 그래서 샀어요. <laughs> 그러면은 먼저 뷰티 제품 두 개부터 볼게요. 먼저 소개할 거는 뿅! 자, 입술이 지금 변했죠? <laughs> 바로 요건데 요거 너무 색깔이 이쁘다 그래가지고 입소문을 들어서 제가 구매하게 된 건데 원 플러스 원에서 구천구백 원이더라고요. 이큰의 셀피 리페인트 셀피 레드 컬러인데요. 지금 바른 건데 진짜 이쁘죠? 엄청 예쁜 살짝 푸른기가 도는 이런 cool tone red 컬러라서 요거 셀피 리페인트 저 쿨 톤 분들에게 두루두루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름 쿨 톤이면 조금 더 은은하게 쓰면 되고 겨울 쿨 톤이면 진하게 그라데이션해서 쓰면 되고, 근데 진짜 너무 좋고 음, 제가 이걸 몇 번 써봤는데 지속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좀 매트한데 음, 네, 좀 매트한 편이긴 해요. 세미 매트도 아니고 매트한 편이긴 한데 그래서 오래가긴 하지만 음, 입술 각질 부각은 조금 되지만 그래도 색이 너무너무 이뻐서 요거 강추합니다. 입큰의 셀피 리페인트 요거 지금도 원 플러스 원 하더라고요. 강추드릴게요. 컬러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구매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제가 아직 멀었긴 한데 사월에 일본을 가요. 저번에 작년에 이제 남자친구랑 일본을 갔을 때 너무 불편한 게 올리브영에서 파는 만 오천 원짜리 그 고데기를 가져갔는데 너무 약해가지고 열이, 그래서 진짜 그때 앞머리가 있었는데 앞머리 떡진 상태에서 돌아다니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아, 좀 제대로 된 좀 미니 고데기를 하나 사고 싶다 했는데 거기서 또 고데기도 파는 거예요. 근데 요거 에프에이치아이 여기 거 괜찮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괜찮길래 한번 요것도 구매해봤는데 지금 쓰면서 잘 되는지 한번 봅시다. 올 고데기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오, 이거 여행 갈 때 진짜 좋다. 이거 좋다. 코드 꽂았더니 지금 빨간불이 들어오고 이거를, 어, 이거를 잠갔다가 열 수도 있구나. 이거 좋네.
그다음에 온도 조절은 딱히 없네요. 그냥 꽂으면 바로 되나 봄. 이런 거는 설명서 안 보고 바로 쓰는 게 제맛이지. 지금 따끈따끈한 것 같아요. 열기는 느껴져요. 열판이 좀 색깔이 바뀌는 것 같은데? 핑크였는데 지금 회색이 됐어요. 오! 이러면, 이러면 써도 되는 것 같아. 오, 오, 막 엄청 뜨겁진 않은데, 아, 뜨겁구나. <laughs> 귀를 스쳤는데 뜨겁다. 스타일링을 충분히 할 정도가 되고 조금 그럴 판이에요. 젖은 머리 하면 왕창 상할 판이긴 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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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오, 열 먹으니까 웨이브도 지금 잘 들어가려 하고 있어가지고 괜찮은데요, 얘? 음, 탈색모에도 잘 될까요? C컬을 해봅시다. 잘 되네, 탈색모에도. 제가 탈색모에 직모인데 지금 그래도 이 정도로 오, 되는 거면은 오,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거죠. 오, 잘 샀네요. 이거 일본 갈 때 얘 들고 잘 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옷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안다르라는 곳에서 제가 옷을 세 개를 샀는데 운동복 세 개를 샀어요. 이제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이어트 들어간 지 지금 이틀째인데 이제 운동도 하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날씨가 풀리면은 다시 라이딩을 하려고 하거든요. 라이딩을 언제 자전거를 원래 타고 있어가지고 미리 좀 세일하길래 사놨어요. 좀 이렇게 미리 하는 게 맞을까? 근데 자, 먼저 이거 되게 귀엽고 엉덩이를 좀 덮는 기장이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얘는 얼마에 샀냐면은 얘는 이제 사만 팔천 원인데 사만 오천 원에 쿠폰까지 먹여서 사만 원 초반대에 제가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뿅뿅, 이거 진짜 안에 기모여가지고 딱 초봄에 입기도 좋고 지금 입기도 좋아가지고 지금도 청바지랑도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색깔 진짜 예쁘죠? 음, 잘 샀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진짜. 다음 안다르에서 또 두 개 산 게 집업이랑 레깅스 샀어요. 근데 요거를 가격대가 좀 있는데 그래도 안다르라는 브랜드가 전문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반신반의하면서 샀는데 어, 진짜 질 좋아요. 정말, 아, 정말 운동복은 좀 좋은 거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나이키 뭐 이런 것도 좋은데 이렇게 다른 전문으로 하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특히 레깅스. 레깅스는 오만 팔천 원인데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구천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진짜 짱짱하고 진짜 오래 입을 제품이고 너무 괜찮거든요, 요거. 그리고 요게 얘네들이 이 박음질이 진짜 짱짱하게 단단하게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재질도 싼 게 아니라 진짜 탄탄하고 딱 스판기도 있어가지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제품이 천이 되게 짱짱해요. 그 저렴이에 막 그런 막 팬티 비춰지고 이런 게 아니라 짱짱해서 어, 솔직히 여름에는 좀 무리일 수 있겠지만 봄하고 가을, 겨울에는 요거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기모 레깅스도 팔더라고요. 오만 팔천 원인데 진짜 나 이만 구천 원에 샀어. 그 다음에 산 거는 집업이에요. 제가 어, 집업 이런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평소에 이제 집 앞에 마실 나가거나 가족들끼리 이제 볼링 치러 갈 때는 이런 집업을 주로 입어요. 제가 편하니까. 그 이렇게 라인이 전체적으로 잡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탁 달라붙어야지 이런 거는 불편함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샀는데 전체적으로 인체공학적으로 되게 잘 빠져있고 팔도 길어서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팔이 길거든요. 또 귀여운 포인트. 이거 팔 그 엄지손가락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핸드 워머식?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아주 딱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역시나 재질이 아까 레깅스처럼 되게 짱짱하고 스판기도 많은데 절대 얇지 않고요. 박음질이 정말 잘 돼 있고 실 올풀림 하나도 없어요. 진짜 아, 돈값 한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만 구천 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아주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괜찮아요. 진짜. 다음은 이거 살까 말까 벼르고 벼르고 벼르다가 산 거예요. 진짜. 저번에 사실 저번 서울 스토어 구매했을 때 이걸 살까 했어요. 근데 뭔가 처음 도전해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안 샀는데 너무 눈에 밟혀가지고 구매를 이제 하게 됐는데 바로 네스트킥의 벨벳 원피스인데 집업 원피스거든요. 이거 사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칠만 이천 원짜리를 이거 쿠폰까지 먹어서 저도 이거 삼만 칠천 원대로 구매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거를 삼만 칠천 원이면 진짜 대단한 거죠, 진짜. 벨벳으로 되어 있는 원, 캐주얼 원피스예요. 이 레드 벨벳이 머리에서 안 떠나는 거예요. 사실 블랙을 사고 싶었는데 블랙은 품절인데 이것도 너무 매력적이라 자크도 되게 짱짱하고 길이감도 딱 무릎하고 허, 그 엉덩이 정중앙 정도라서 너무 짧지 않아서 편하게 입기, 입고 다닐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초봄까지 되게 잘 입고 지금도 잘 입을 것 같아서 내일 이태원 가는데 이태원 데이트 갈 때 한번 얘 안에 입고 패딩 입고 가볼까 해요. 진짜 이거 예쁩니다. 그래서 좀 이런 취향 입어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취향이신 분들은 강추할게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다음 이거는 제가 모르던 브랜드였다가 이 핑크팬더랑 콜라보레이션 <laughs> 너무 예쁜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 처음 봤는데 스테레오 바이널즈라는 브랜드인데 여기서도 이제 원피스를 샀어요. 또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구천 원을 육만 이천삼백 원인데 이제 쿠폰 먹여서 오만 사천 얼마에 샀어요. 제가 진짜 싸죠. 오만 사천 얼마면은 원피스 브랜드 거를 핑크팬더랑 같이 했죠. 귀엽죠? 요게 여기 있다. 팔만 구천 원이라 적혀 있고요. 핑크팬더 같이 있어. 귀여워. 얘가 이게 펑퍼짐한 원피스예요. 라인이 막 빠져있는 건 아닌데 그래서 편하게 입기 좋고 이것 때문에 샀어요. 짠! 봐봐, 퍼 부분이 핑크팬더가 이렇게 있어요. 짠! 이렇게 핑크팬더가 양팔에 퍼로 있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지금 퍼가 그 브라이트 핑크여서 너무 귀엽죠? 블랙하고 핑크는, 블랙핑크는 사랑입니다. 안에 이게 기모더라고요. 기모가 엄청 장난 아니에요. 기모 양이. 막 기모 조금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진짜 푸들푸들 부들부들한 기모 양이라서 이거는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이뻐요. 핑크팬더 제가 원래 좀 좋아하긴 했는데 너무 이쁘게 잘 뽑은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이거.
제가 사고 싶었다는 그 코트입니다. 콜라보토리라고 이 코트가 울이 구십 퍼센트여가지고 엄청 좀 무겁긴 한데 그만큼 무거워서 짱짱하고 그래서 지금 한겨울에도 입어도 되는 그런 롱코트인데 길이감이 길고 약간 제복 좋아하시는 분들, 저같이 약간 제가 제복을 진짜 환장하거든요. 어, 그런 분들에게 강추하는 건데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얘가 원래 정가가 사십오만 팔천 원이에요. 근데 어, 쿠폰 먹이고 뭐해서 저 이십팔만 구천 원 정도에 샀습니다. 어, 네이비 컬러예요. 그래서 얘가 네이비랑 카키랑 있었는데 카키는 제가 입으니까 제가 겨울 쿨톤이라서 너무 인민군 같이 돼가지고 <laughs> 안 어울리더라고요. 가을 웜톤이신 분들이 카키 입으면 진짜 잘 어울리긴 할 거예요. 너무 잘 샀어요. 단추도 이쁘고 이 올 풀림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이 재질도 너무 좋고 그냥 저의 완벽한 제 취향, 백 퍼센트 제 취향의 코트예요, 이거는. 그래서 너무너무 강추합니다. 진짜. 여기까지 이렇게 밀크캣에 구매한 내역들이었는데요. 내역들. 아무튼 어, 개인적으로, 어, 못 샀다라는 거 진짜 하나도 없었어요. 그 값어치를 하고 할인을 많이 하고 막 이런 원 플러스 원을 되게 많이 하고 막 구십 몇 프로 할인 막 이렇게 하니까 계속 여기를 드나들게 되면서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그 친구 할인 코드라는 게 있잖아요. 제 친구 할인 코드는 보석이들이에요. 요거 이제 여러분도 서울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때 입력하면은 오 퍼센트가 추가 할인이 돼요. 근데 저도 이제 친구 거 같이 해가지고 오 퍼센트 추가 할인 받고 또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보석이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서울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때 요거 보석이라는 거 쓰셔가지고 오 퍼센트 추가 할인 받아도 되고, 아니면 친구들끼리 자기 코드를 또 자기가 만들 수 있어요. 가입해가지고 그래서 자기 코드 만들어서 친구들끼리 같이 품앗이해도 너무 좋겠죠. 이 시스템 때문에 또 <laughs> 계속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밀크캣의 패션 하울은 여기까지. 어, 좀 재밌고 뭐 이렇게 신났으면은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우리 그럼 안녕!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요, 우리 보석이들.